제11회 삼돌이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을 이제 살찌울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건물을 지었다면 이제는 우리 마음속에 건물을 짓는 그러한 우리 주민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화합하는 것. 이게 가장 우리 운학 1, 2 삼돌이 마을을 삼돌이 마을답게 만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마을이 더 멋진 마을로 발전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을 주민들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덕을 너무 많이 쌓으셔갖고 축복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 축하 박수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과연 어르신들에게 무엇을 해드려야 어르신들이 조금 마음의 위안을 가질까 해서 이 그림책을 그 당시서부터 이제 만들게 됐습니다. 올해 그동안 그림책 만드셨던 어르신이 세 분이 돌아가셨어요.
올해 25년도에 오늘 이렇게 또 새로 나온 그림책이 있어서
축하의 박수, 그리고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이장님 고맙습니다. 저 나이 많은 사람을 이렇게까지 알아줘서 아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손길과 마음이 담긴 작품들을 통해 삶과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김순자 씨, 어렸을 때 오줌 쌌어요? 안 쌌어요? 난 안 쌌어. 자, 지금부터 제가 어린 시절 오줌 싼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어? 야, 저게 뭐야? 우리는 놀란 듯이 친구들끼리 멍하니 서 있는데 냉정에 손 한번 흔들어주면 도깨비야 안녕 하고 손 한번 흔들어주라고 했답니다.
계시는 동안 이 7가지 도구들이 짠 한 놈씩 나타나서 내가 최고야 하면서 자랑질을 하는 거예요. 자, 어떤 자랑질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하이차!
됐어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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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오! 됐어요. 자, 잘 부탁드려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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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하나, 둘, 됐어! 아, 아깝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깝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차! 아, 실패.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얼추 다 왔어요. 살짝 올려서 만세하면은 안 나오네. 기다려. 사모님이 기다려 그랬어요. 자, 들어갔어? 자, 팔 빠졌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봐요. 자연스러웠어요. 네.
청바지 누님 하나 탈락, 하나 탈락, 하나 둘, 아 탈락, 하나 탈락, 하나 둘 탈락. 유행어 되겠어. 하나 둘 탈락. 하나 둘 탈락, 하나 탈락, 하나 탈락, 하나 둘 오, 하나 탈락, 하나 탈락,
하나 탈락.
탈락하신 분들 오세요. 커피 하나씩. 오.
누구를 찾아왔나.
행복하냐 물었지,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 흘리사랑. 거짓말인가 정말인가요? 날 두고 가신다는 그 말이.
나를 사랑한다면 그댄 어떤 걸 버릴 수 있냐고. 단풍잎만 차곡차고 도로 쌓여있네.
가을은 떠나지 마라.
감사합니다.
9번, 29번, 30번, 58번, 115번, 28번.
동생이세요?
자, 흔들었습니다. 오! 오! 1번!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거 정말 필요하거든요.
네, 오늘 어떻게 행복하셨나요? 네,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아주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큰 덕을 쌓으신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하루 참여해 주시고 또 끝까지 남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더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라고 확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선물은 구루마 더하기 박스. 요거 한 130원 정도 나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품!
6번.
네, 우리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2025년 삼돌이축제 우리 운학1, 2 마을에서 함께 진행했던 모든 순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 진행하면서 좀 짓궂었던 부분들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고 그냥 너그리 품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아있는 저녁 시간도 행복하시고 늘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